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요 에이스캠퍼에서 만든 이동 업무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8년식이고 주행거리는 44,800, 그리고 2종 보통면허로 가능한 3인승차의 오토 매물입니다. 요 매물 기본적으로 길이는 한 5m 30 정도 되는 550보다 조금 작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으로도 얼마 안 키웠기 때문에 주차 라인에 들어가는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외관에 요 벙커는 한 창문 3분의 1 정도까지 오니까 위에서 사람이 잘 수 있는 공간은 될 것 같고요. 측면부로 넘어오시게 되면 요 바퀴 새거나 마찬가지고요. 휠, 알루미늄 휠로 교체가 되어 있고요. 요 한쪽에 약간 약 한 5cm 정도 넓혀 놓은 상태라서 요 백밀러 연장도 안 해도 되는 모델입니다. 위쪽에 이렇게 어닝 달려 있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카라반 도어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가는데 외부 샤워기 달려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짐 넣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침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보시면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뭐 특별한 장치 되어 있는 건 없고, 밑에 쪽에 한번 보고 갈게요. 예, 아래쪽도 뭐 특별하게 뭐 장치를 해 놓은 건 없습니다. 이 무게가 뭐 크게 오버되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시티밴 사이즈 찾으시는 분들이 요거 보시면 안에를 조금 더 쾌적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이니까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에는 외부에서 물 넣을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고요. 뒷타이어 역시 네 짝 다 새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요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하나도 경유 넣는 곳, 그리고 외부에서 전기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승차 공간 볼게요. 승차 공간에는 기본적으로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한 44,000 정도 탔습니다. 아직 가죽이라든지 뭐 내부 상태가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외관 살펴봤습니다. 외관에 근데 기스나 뭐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외관도 관리가 상당히 잘 돼 있는 매물입니다. 내부 들어가 볼게요. 내부 들어왔습니다. 내부 들어오게 되면 모기장에 어닝 피는 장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뭐 소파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들어와서 소파 공간에 앉으면 이쪽에 컨트롤하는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뭐 수납함 같은 걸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공간이 이제 침대로 변합니다. 요 통로까지 변하기 때문에 한 두 분 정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낮춰서 침대하고 이 등받이가 여기까지 복도까지 채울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앉아서 식사하신다 그러면 한 5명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짜틀 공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앞뒤로 이렇게 넘어 다닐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위쪽에 아이들 2명 정도 주무실 수 있는 벙커 침대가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상부장이 쭉 끝라인까지 연결되어 있고요. 하늘 볼 수 있는 하늘 창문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뒷공간은 제가 뒤로 넘어가서 설명드릴게요. 뒤로 넘어왔습니다. 뒤로 넘어오게 되면 이 안쪽에 이렇게 에어컨, DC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 공간에 수전 일체형 싱크볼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 온수기 키는 장치와 수위게이지, 그리고 무시동 히터 키는 장치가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샤워실 공간 되어 있고, 위쪽에 환풍구와 아래쪽에 샤워기, 코너 세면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동식 변기 하나 갖다 놓으시면 이렇게 화장실로도 쓸 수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자, 위쪽에 나오시면 환풍기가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침실 공간은 되게 작아요. 한 분 정도 누워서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 되는데, 이게 옆으로 많이 확장을 안 해놨기 때문에 제가 누울 수 있는지는 확인해 드릴게요. 사이즈가 180까지는 안 되고요. 한 170 정도 되시는 분까지라면 딱 위에서 아래까지 딱 맞을 것 같은데, 그 정도 사이즈들도 위아래가 닿는다 그러면 좀 불편하겠죠. 그래서 여기는 여성분들이나 아이들 이렇게 잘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총 해서 잔다 그러면 4-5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캠핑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옵션하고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제 배터리가 440, 주행 충전기, 한전 충전기, 인버터 2kW, 태양광 250W, 벽걸이 에어컨에 에바스 D2 온수기 장착되어 있고요. 냉장고 90리터, 전자레인지 개수대, 청수 150에 오수 80, 그리고 화장실, 욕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외부에 어닝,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앞 타이어는 휠하고 타이어 교체되어 있고요. 뒷 타이어는 4짝 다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모델 고객님께서 제시하시는 판매가는 3,300만 원입니다. 5명 정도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의 캠핑카가 3,300이면 꽤 괜찮아 보이거든요. 요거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